저희는 지난 화요일 한국에서 출발해서 호주 시드니에 잘 도착했고 목회자 아카데미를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목회자 아카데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시드니 교회에 하실 일들에 대해서 큰 기대를 갖게 되었습니다. 목사님들이 예수님과의 동행을 갈급함을 보고 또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하고 같이 나누고 그리고 이 예수동행의 목적과 목회를 잘 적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그 다음날 진행된 평신도 예수동행 일기 제자훈련은 150여 명의 시드니의 평신도께서 참여하셨습니다. 이렇게 많이 오실지 저희도 몰랐는데요. 그 열정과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또 예수님과 동행하기 위한 갈망이 참 큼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청년 집회를 시작으로 내일 목회자 예수동행 일기 세미나가 진행되고요. 저희가 이제 이번 주면 귀국을 하게 되는데 저희가 귀국을 하더라도 이곳에서 진행된 모든 세미나와 집회를 통해서 예수 동행의 물결이 열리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